그 컬리에서 그 불고기 일 킬로그램를 시켰어요. 그래서 이제 양파, 그 다음에 파, 어, 버섯. 네, 버섯도 그 종류가 많잖아요. 새송이 버섯 말고 그 있잖아, 그 긴 거. 크고 긴 거. 에, 뭐, 뭐, 뭐? 그 <laughs> 그거 잘라서 양념을 좀 해놨어요. 냉장고에 넣어놨어. 재워놨어. 숙성? 삼십 분 정도 숙성시켜서 구워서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. 지금 다른 것도 시켜놨어. 그 카레 것도 해놨고요.
며칠 있으면 설.
그 불고기 재워놨고 깨우면 안 돼! 재웠으니까. <laughs>